딱 제가 마지막 한마디를 끝내고 나니까 면접관 한 분이 펜으로 동그라미를 쫙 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때 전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이건 무조건 붙었구나. 그 기억이 아주 강렬하게 남더라고요. 덕분에 경쟁률 높은 대기업인데도 최종 합격까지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보통 마지막 한마디를 준비한다고 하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거 어차피 면접 결과 다 나오고 시간이 남아서 하는 질문 아니야? 준비한다고 달라지는 게 있을까? 물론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 합격 커트라인에 애매하게 걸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터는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 한마디를 제대로 준비했냐 안 했냐 하나로 면접에서 한 끗 차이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점수가 비슷한 지원자 두 명을 두고 최종적으로 딱 한 명만 뽑아야 하는 상황에서 면접관은 어떤 지원자를 선택할까요? 하나마나한 뻔한 말로 마무리한 지원자 A보다는 임팩트를 남기고 간 지원자 B에게 마음이 더 가는 건 사람으로서 너무 당연한 것이죠. 이런 상황은 여러분들 생각보다 훨씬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나는 순발력이 너무 좋아서 현장에서 직접 대처하겠다 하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영상을 굳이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나는 면접 확률을 단 일 퍼센트라도 높여보겠다, 안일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내 캐릭터를 면접관의 머릿속에 각인시키고 싶다 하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여러분들께만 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먼저 컨셉 키워드를 정해야 됩니다. 면접은 수미상관 구조여야 설득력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일 분 자기소개를 준비할 때 나와 회사의 교집합에 있는 키워드를 먼저 선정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 할 말에서도 이 일 분 자기소개의 키워드를 그대로 끌고 감으로써 면접관의 머리에 나라는 사람의 인상을 키워드로 각인시켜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도전정신, 적극적인 소통의 자세, 절대 포기하지 않는 끈기, 강력한 직무 역량 등등이 키워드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예시는 가장 마지막에 한 번에 들어드릴 예정이니까 일단 쭉 따라와 주세요. 자, 이제 키워드를 선정했으면 두 번째로 머릿속에 그려지는 한 장면을 구체화해 주시면 됩니다. 면접을 준비하거나 인생을 살아오면서 겪었던 일들 중에 앞에 선정한 키워드와 가장 잘 맞아떨어지는 솔직한 한 장면을 찾는 것입니다. 만약 도전정신이라고 한다면 팀원들과 공모전에 수상을 하여서 소리 지르고 기뻐했던 장면, 적극적인 소통 자세라고 한다면 현장에 찾아가서 현장분들께 자문을 구했던 장면, 끈기라고 한다면 인턴에 떨어졌지만 다시 자소서를 붙잡고 밤새워 썼던 장면, 강력한 직무 역량이라고 한다면 직무 경험을 쌓기 위해 시험기간 밤을 새웠던 장면 등등 내 컨셉 키워드를 구체적으로 드러내주는 장면을 제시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 면접관 머릿속에 나라는 사람에 대한 이미지를 확실하게 그림 그려줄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만약 구체적인 장면이 잘 떠오르지 않는다면 타인이 나에 대해 내린 솔직한 평가를 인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 부모님, 남자친구, 여자친구, 교수님, 팀원 등등 그 사람들이 나를 어떤 사람이다 라고 평가해준 기억이 있다면 그것을 한 장면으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면접관과 회사에 대한 리스펙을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팀장, 임원 모두 현업의 일로 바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얻은 면접 기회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분들도 직장인인데 할 일들을 제쳐놓고 면접을 보러 오신 것도 사실이에요. 따라서 적당한 리스펙은 면접관에게 분명 플러스 점수가 됩니다. 자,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첫 번째 예시입니다. 사실 저는 지난 상반기 땡땡 회사 일 차 면접에서 탈락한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불합격 문자를 받았을 때는 어린 마음에 좌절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서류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니 오늘 또다시 이렇게 소중한 면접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채용 과정 하나하나가 쉽지만 않았지만 제 이십 대에 있어서는 배움의 기회이자 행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정말 많이 성장했습니다. 제가 만약 운 좋게 신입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제가 받은 이 과분한 기회에 대해 회사와 팀원분들께 꼭 결과로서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두 번째 예시입니다. 땡땡기업 인턴 기간 동안 사수님께 제가 가장 자주 들었던 말은 땡땡씨는 이걸 어떻게 미리 알고 있어요? 였습니다. 저는 머리가 비상한 편은 아니지만 어떤 환경에서도 필요한 정보를 스스로 찾아보고 익히려는 태도만큼은 자신이 있습니다. 이런 습관 덕분에 새로운 업무도 늘 빠르게 파악하고 주어진 역할 이상을 해낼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땡땡 직무 역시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야 하는 직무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신입이 된다면 낯선 환경에서도 주도적으로 성장하여 저를 믿고 뽑아주신 면접관분들께 부끄럽지 않은 그런 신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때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놓치게 되면 앞에 준비한 내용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으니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이제 딱 봐도 면접관이 귀찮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면접관이 있다면 구구절절 길게 말하면 오히려 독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럴 땐 짧고 담백하게 끝내야 합니다. 이제 그걸 어떻게 파악하냐고 물으실 수 있는데 현장에서 질문을 듣고 답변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면접관의 얼굴을 보게 되고 귀찮음이 역력한 분들은 내가 알고 싶지 않아도 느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다음 예시처럼 그냥 짧게 끝내세요. 저는 무엇이든 한번 시작을 했으면 끝장을 보는 사람입니다. 회사 업무에서도 이런 책임감 있는 태도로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 선으로 자신을 나타내는 키워드만 드러내서 한두 문장 정도로만 구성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주의사항은 이전 답변에서 나의 직무 관련 주요 경험을 말하지 못한 경우입니다. 애매한 경험 말고 내가 꼭 말해야겠다고 준비했던 그 주요 경험을 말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마지막에라도 그 경험을 반드시 어필해야 합니다. 이 마지막 한마디는 앞에서 충분히 역량을 어필한 뒤에 플러스 알파로 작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직무 역량이라는 이 본질이 흔들렸다면 그것을 채워주는 것이 더 급선무입니다. 이럴 때는 아, 제가 앞에서 너무 긴장한 탓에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경험을 전달드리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한 뒤에 쭉 경험을 말씀드리고 아, 이런 역량을 땡땡 직무에서도 십 분 발휘하는 그런 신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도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를 표현할 컨셉 키워드를 정한다. 두 번째, 그 키워드가 살아있는 구체적인 장면을 제시한다. 세 번째, 타인의 평가를 인용해서 보강한다. 네 번째, 겸손함과 감사함으로 마무리를 한다. 추가적으로 면접관이 귀찮아하는 스타일이면 짧게 끝맺는다. 또한 주요 직무 경험을 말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그것을 우선적으로 어필한다. 아직까지 마지막 한마디를 준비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따라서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내용을 토대로 빠르게 작성하시고 끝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촬영일 기준으로 이십오 년 상반기가 많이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합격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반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분들도 더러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수많은 채용 절차를 다시 하나씩 준비하는 상황이 막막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탈락을 경험할 때면 자존감이 많이 내려가면서 스스로에게 답답해서 화도 났던 것 같아요. 지금 고생하고 계실 많은 취업준비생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포기하지 않으면 실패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과정 속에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잠시 주저앉아 있어도 천천히 다시 일어나서 한 걸음씩 걸어가다 보면 결국 목적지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패턴이 지나치게 무너지지 않도록 식사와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 채널이 작아서 구독을 안 해두시면 다음 영상을 보기 어려우실 테니 꼭 구독을 해두시고 이어서 알려드리는 더 유익한 정보도 참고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채용 전 과정에 있어서 꼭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